아까 영상 한, 하나 또 찍었는데 왜 또 왔냐고요? 바로 여기 놀이터! 짜잔, 이거 요즘 겨울인데 왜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냐고요? 이거 다음에 겨울에 쓸 거라서 그냥 미리 체험을 하고 있는 거래요. 우와, 저기 뽀뽀수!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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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놀다가, 자, 저기는 어른들만의 휴식 장소인데요. 음, 네, 여기 껐네요. 여, 여기 원래 이렇게 되게 그림이 있었거든요. 이거, 이거 원래 뭐 둘러보면 이렇게 힘들게 걸어 다녀야 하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달려, 달려주는 시스템도 그새 들어갔네? 자, 어쨌든, 그래서 이렇게 경치를 밤에도 볼 수 있고 아침에도 있는 경치를 다 볼 수 있는 곳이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음. 자, 그래서 어쨌든, 어머. 그, 근데 지금 이 소파란 게 더 방수거든요. 왜 방수냐면요. 여기서 놀다가 뭐 필요할 때 아이가 오면 여, 여, 여기 소파 가까이 왔을 때 이렇게 물, 물을 흘릴 수도 있잖아요. 그, 그래가지고 방수로 돼 있는 센스 진짜 아니네요. 자, 그러면 너 이거는, 이건, 이건 서비스 영상이니까요.